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스마트폰을 선택할 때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저장 용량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모델을 찾기 어려우셨나요? 기존 아이폰은 저장 공간이 부족하거나 무게와 내구성에서 아쉬움이 있어 불만족스러웠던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Apple 정품 아이폰 십육 Pro 자급제 화이트 티타늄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는 프리미엄 티타늄 소재와 넉넉한 저장 공간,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면서 현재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주어져 최고의 구매 기회라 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십사, 열다섯 시리즈에서 발열, 무게, 저장 공간 부족이 대표적인 불만 사항이었습니다. 아이폰 십육 프로는 화이트 티타늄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갖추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대용량 저장 공간으로 영상, 사진 앱을 부담 없이 담을 수 있습니다. 자급제 모델이라 통신사 약정 없이 자유로운 요금제 선택이 가능한 것도 중요한 선택 이유입니다. Apple 정품 아이폰 십육 Pro 자급제 화이트 티타늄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는 프리미엄 소재, 대용량 저장 공간, 강력한 성능까지 모두 갖춘 완성형 스마트폰입니다. 무엇보다 현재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이 진행되고 있어 업그레이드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지금이 최적의 구매 타이밍입니다.